요번에 말씀드릴 5종목은 다들 좋아하실 만한 그런 종목들이죠. 한전 KPS 일단은 많이 쭉 내려오고 있는 중인데 일봉 보시면은 쭉 내려 꽂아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근데 한전 KPS 같은 경우는 지금 배당이 한 3% 정도 나오는 중인데 얘는 한전, 원전 이런 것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수혜를 보는 친구고 배당주로서 뭐 어떻게 보면은 그 유틸리티 쪽에서 가장 투자할 만한 친구다. 물론 120주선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120주선 기준 보시면은 34,000원 정도까지 열려있긴 한데 얘는 그냥 스윙주로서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모아갈 만한 타점이 오지 않았나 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얘는 지금 실적이 꾸준히 영업이익이 이렇게 나옵니다. 10% 내외로. 그 전으로 보시면 15% 정도 맞춰주는데 얘는 한전에서 매년 초에 본인들은 돈을 못 벌어도 KPS는 유지관리이기 때문에 유지관리 비용을 항상 일정하게 지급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 뭐 2019년 실적만큼은 올라오진 않았지만 고정 배당이 꾸준히 조금 나오는 편이고 원래 고배당 정도 배당 성향으로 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한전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개인적인 기대감이긴 한데 한전이 지금 공기업이고 돈을 못 벌어요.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데 분명히 지금 윤통에서 나오는 얘기가 한국전력이 혹은 뭐 다른 공기업들이 부채가 너무 많다. 그러면은 대주주가 누구냐, 한전이거든요. 51% 갖고 있습니다. 유지 관리하는 친구고 한전 KPS는 없으면 안 돼. M&A를 안 할 가능성이 매우 높긴 하지만 이게 M&A 썰이 한번 붙으면은 8천억입니다. M&A 썰 한번 붙으면 8천억이에요. 얘는 이미 고정적으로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화력발전소 아니면 이렇게 뭐 원전 관련된 혹은 전력이 이렇게 케이블들 이렇게 그 우리 전력구라고 부르는 이런 데들, 그런데 유지 관리하는 친구들인데 팔진 않겠지. 팔면 안 되지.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할 때 만약에 이걸 판다라고 하면은, 그죠? <laughs> 왜냐면 지금 빚 갚아야 되거든. 한전이 지금 빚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빚 갚아야지. 근데 만약에 판다 그러면은 이거 내년도에 공기업들 자회사들 싹 팔고 건물 싹 팔고 이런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거를 판다 그러면 이건 알짜기 때문에 산다는 곳 진짜 많을 거예요. 이거는 가격이 급등할 수 있습니다. 2조짜리 광산도 판다. 그러니까 자원을 약간 그 자본 돈이 될 수 있는 걸 다 판다는 소린데 얘는 없으면 안 되는데 이게 그 선내가 없는 건 아닌 게 지금 뭐 상장사는 아니에요. 상장사는 아닌데 이거를 저도 환경을 졸업을 했으니까 한전은 규모가 좀 더 크고 한전 같은 경우에는 저 동네가 저렇게 가고 있지만 우리가 수자원공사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게 아마 그 MB 때일 텐데 수자원공사에도 KPS처럼 유지 관리하는 곳이 있어요. 그게 수기주라고 있습니다. 수자원기술 주식회사라고. 가끔씩 어떻게 보면 우리 이렇게 뭐 상수도 터지고 이럴 때 노란 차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신 분들 계실 거야. 이게 원래 한전에 한전 KPS 같은 이런 입지였거든요. 근데 민영화하면서 이거를 지분이 있긴 한데 이걸 어떻게 보면은 그 약간은 분사를 했어요. 뭐 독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 때문에 분사하면서 여기가 수자원공사에서 어디 지역 그 제일 높으신 그런 자리에 있던 분들이 나중에 사장으로 내려가는, 그리고 고정적으로 하는데 수자원공사의 유지관리에 70% 정도를 매년 고정으로 받아가요. 계열사 아닙니다. 그냥 다른 회사인데 매년 고정으로 가져가긴 하거든요. 수기주 아시네요. 네. 하청만 맨날 받아가던 곳인데 여기는 어떻게 보면 비상장이기 때문에 가능하긴 했는데 이미 선내가 없는 건 아니에요. 유지관리 자체를 분사해가지고 이제 다르게 이용하는 게 이미 있긴 있었고, KPS 같은 경우는 상장사니까 뭐 분사나 다름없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이거를 다른 데로 아직 민영화해가지고 팔 수도 있다라는 거긴 하거든요. 이거 수자원기술 다시 공기업됐다고요? 진짜? 아닐걸? 옛날에 우리 형들 수자원기술로 많이 옮겼는데? 수자원기술 주식회사 여기 수기주 이거잖아. 공기업이라고 이게? 진짜? 공기업은 아닐걸요? 한국수자원공사 자회사로 만들어져가지고 원래는 이게 그 100% 점검하던 업체였는데 이거를 그 독립을 시켰거든요. 독립시키고 난 뒤에 그 얘 공기업인가 얘들? 공기업은 아닐걸 이거? 댐 사업소, 소양강댐, 충주댐, 국가 R&D 사업 다시 공기업이 됐다고요? 아니 이게 왜냐면 이게 그러니까 수자원공사 건물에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건물에 있거든. 이건 한국수자원인가요? 수자원공사 말고 수자원공사의 유지관리 부서였습니다 원래. 근데 이게 독립이 됐어요. 수기주라고 수자원기술 주식회사. 아마 이 민영화 돼 있을 겁니다. 이게 왜냐면 민영화가 되면서 좀 그 말이 많긴 했거든 이게. <laughs> 이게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이제 그 뭐 상수도 하수도 관련된 그 기술 개발하는 이런 회사에 제가 다녔었는데 항상 가면 수기주랑 그러니까 수자원공사 들어가면은 수기주 형들이랑 같이 얘기했어. 같이 얘기하면서 야, 니 나중에 수기주 들어온다 이런 느낌. 준공기업이다. 준공기업이긴 하죠. 왜냐면은 수자원공사에 1년 그 R&D 1년 유지관리의 70%는 고정으로 1로 넘어가니까. <laughs> 근데 그 말 많아요. 민영화 있는데 왜 고정으로 주냐. 좀 말이 많긴 해. 근데 저건 비상장이니까. 한전 KPS. 이게 다른 어떻게 보면 수자원공사 같은 곳에서도 유지관리 부서를 잘라내긴 했어요. 그럼 이것도 정말 지금 한전의 부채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만약에 적극적으로 해결을 시키려 그러면은 이 지분을 팔아야 될 수도 있어. 그러면 만약에 지분 판다 그러면은 이미 뭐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렇게 테마가 타긴 했는데 얘는 진짜 알짜고 얘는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 비싸게 팔아가지고 이게 돈이 이제 영업이익이 이렇게 유지가 되는데 이거를 그 EV EBITDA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은 EV EBITDA가 얼마냐? 이게 인수할 때 계산한 거잖아. EV EBITDA가 7년, 7년, 6년이야, 6년 이제. 이거 그냥 EV EBITDA 기준으로 10배만 놓고 팔아도 1조는 벌걸요? 근데 결국에는 공기업이 까라면 까야지 어떡해. 공기업이니까 한국전력이 까라면 까야 되거든. 만약에 까라면 까라고 해가지고 이걸 이제 매각한다 그러면은 주주들은 파티하는 거지. <laughs> 주가 오르면 thank you긴 하거든요. 경영권 프리미엄 이거는 뭐 따로 뭐 딱히 따로 보더라도 뭐 배당 계속 주니까. 그리고 이게 누가 파느냐 어디가 사가느냐에 따라서 만약에 사모펀드가 미쳐가지고 이게 맥쿼리 인프라 이런 데 들어와봐. 야, 배당 잘 줄 걸 오히려. 그지 않나? 만약에 사모펀드가 들어온다 그러면 배당 유지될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은 얘네들은 아주 우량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기대를 한번 저는 해보고 있습니다. 뭐 이러나 저러나 일단 뭐 재무 워낙 단단하니까 매각이 되든 안 되든 매각은 어떻게 보면 장기 이벤트일 수 있고 그런 관점에서 한전 KPS는 조금 체크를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LX인터내셔널입니다. LX인터내셔널 보시면은 월봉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왔는데 배당이 얼마 8%. 지금 팜유 가격이 떨어지면서 얘가 지금 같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팜유 가격도 중요하지만 석탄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시면은 LX인터내셔널 꽤 빠졌습니다. 꽤 빠졌기 때문에 지금 관점에서는 배당이 작년 기준 8%긴 한데 올해 기준 비슷하게 줄걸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LX그룹이 되면서 배당 성향을 꾸준하게 20%대 30%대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얘네들은 물론 돈을 좀 쌓아야 되긴 해요. 팬오션 시절에 이제 돈을 쌓아놓은 게 없기 때문에 돈을 좀 쌓아놓긴 해야 되는데, 그런 관점에서 지금 실적이 잘 나온다라는 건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인플레가 유지가 되고 앞으로도 계속 자원 무기화라는 얘기가 계속 나올 건데, 그 관점에서 LX세미콘은 이미 뿌려놓은 게 많죠. 그러면은 얘는 지금 삼성물산이나 포스코인터내셔널과 비교했을 때 배당률 만 놓고 보면은 충분히 매력적인 기업입니다. 그러면은 그런 관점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석탄 테마를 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유럽이 지금 뭐 천연가스가 열리니 안 열리면서 석탄 테마를 기다리면서 포인 아니면 에린 이런 데도 괜찮을 수 있겠지만, 그 외에도 배당을 놓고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는 가져갈 만하지 않나. 얘는 확실히 LX라고 그룹이 계열 분리되면서 투자할 만한 상황. 지금 LX세미콘도 지금 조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LX세미콘이나 LX인터내셔널이나 배당 잘 준다 그러니까 한번 가져갈 만하지 않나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체크를 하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2차 전지 기업 중에서 후성입니다. 후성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주봉 기준으로 이렇게 조져 있는 상황, 월봉 기준으로 쭉 조져가지고 25월선까지 닿아 있는 상황이에요. 자, 물론 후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적이 지금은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지금 앞으로 성장하는 실적, 지금 올해 기준 2천억입니다. 영업이익이 2천억이에요, 후성이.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시가총액이 2조가 안 나와요. <laughs> 시가총액 2조가 안 나와요. 올해 영업이익 2천억인데. 그래서 지금 이걸 보실 때 얘가 돈을 뭘로 버느냐 이런 걸 딱 놓고 보실 때 돈 버는 거는 지금 말 그대로 반도체용 특수가스가 끼어있기 때문에 PER을 높게 주지 않는다. 이것도 물론 있을 수 있어. 근데 2차전지 관련된 소재 이것도 상당히 빠르게 지금 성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성장하면서 실제로 얘들이 지금 폭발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익이. 그러면 이 관점에서 좀 공부가 하는데 좀 벅찬 거는 뭐냐 그러면 리튬 가격에 대한 원리를 좀 공부를 하셔야 되긴 해요, 이 기업은. 왜냐하면 지금 리튬 광산 이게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원래 리튬에 대해서 장기 공급 계약을 맺어놨었고 리튬 가격이 겁나 오르면서 지금 이거를 실제로 리튬 공급 가격을 올린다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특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리튬을 생산하고 있는 알버말이라는 기업이 지금 올해 1분기부터 리튬 공급 가격을 올리겠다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우리는 또 뭐 중국 이런 기업들은 중국에서부터 받아오다 보니까 그런 관점에서 리튬 가격이 많이 올라가면은 얘네들이 영업이익이 꺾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진 것과 앞으로 성장하는, 앞으로 이게 규모가 커질 걸 생각을 하면은 조금씩 모아놓고 올라갈 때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 스윙으로 익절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관점에서 후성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작년에 많이 올랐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토해냈으니까, 그러면 2차 전지가 뭐 양극재, 음극재, 첨가제, 뭐 분리막은 지금 조금 안 좋고 실적이, 그리고는 지금 뭐 동박 이런 애들이 있는데 동박이랑 그 다음에는 지금 첨가제 같은 경우에는 좀 조져 있는 상황이니까 얘네들이 또 양극재가 좀 빠질 때 또 올라갈 수 있지 않나. 그리고는 실제로 지금 얘네들은 실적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주목을 해야 되지 않나. 지금 양극재만 너무 달리거든.
에코프로비엠이 주가 관리를 잘하면서 그러면서 분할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2차전지 소재주로서. 그리고는 다음으로는 SKC입니다. SKC가 지금 얘도 반도체와 동박을 동시에 하고 있죠. 지금 얘 보시면은 버는 돈이 얼마? 버는 돈이 5천억, 시가총액 얼마? 시가총액 4조 7천억, 10배가 안 돼요. <laughs> 얘도 많이 할인됐어. 많이 싸졌어. 얘도. SKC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얘도 모아놓으면은 오를 때 빵빵 오를 거예요. 그래서 SKC 물론 일진도 그렇고 많긴 한데 저는 이제 one pick으로 SKC 2차전지 관련돼 가지고는 엘엔에프랑 그 다음에 SKC 요 정도, 그리고 천보 정도 top pick으로 꼽고 있는데, 그리고는 또 우리 PNT 장비까지 해가지고 top pick으로 꼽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놓고 보시면은 매출이 얼마인데 시가총액 이거냐라고 하시는데 지금 보시면은 그죠? 문제는 배당이 그렇게 세지 않다라는 부분, 뭐 성장 대비 뭐 그런 관점에서 조금은 하고 있을 수 있는데, 이러나 저러나 애들 지금 돈 잘 버는 건 이미 다들 알고 있고 이미 많이 오른 부분 때문에 좀 밀리고 있지만 동박이 그렇다고 없어질 산업은 아니고요. 동박 관련돼 가지고는 꾸준히 뭐 시설 투자하고 있고요. SKC는 필름 관련돼 가지고 사업부를 뭐 1조에 매각을 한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그 재원으로 또다시 2차전지 동박 뭐 이렇게 투자하겠다라는 얘기도 밝혔어요. 그럼 그 부분에서 SKC를 지금 시점이면은 또 한번 매수를 할 만한 타이밍이지 않나. 그러니까 다들 이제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에 조금은 어우 쟤들 너무 잘 가요 하는데 조금만 시야를 돌리면은 얘네들도 있다라는 거 조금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전 KPS, 그리고는 LX 인터내셔널, 후성, 그 다음에 SKC 요런 데를 조금 이제 공부해볼 만한 혹은 투자해볼 만한, 분할 매수를 시작해볼 만한, 추가적으로 물타기를 해볼 만한 상황이지 않나. 얘네들은 또 우량한 종목들이니까 사놓으면은 분명히 좋은 보답을 할 겁니다. 그쪽으로 다시 볼 좀 잘라놓고요. 자, 이런 종목들 많이들 좀 이게 그 관심 종목에 많이 쌓아놔야 결국 돈이 됩니다. 다음 주 관심 종목 5개.